서정욱 변호사의 말에 의하면 고성국 씨는 한 비대위원 정도, 비대위원장 정도의 위상으로 본인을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네.
이미 지명직 최고위원 임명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거의 수렴청정 수준의 당의 위상을 갖고 그것을 보장받고 입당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냥 간단하게 민주당의 김어준 씨가 입당한 거랑 거의 똑같아요. 그러면 탁 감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뭐 마, 아, 맡을 필요도 없다고 봐요.
본인이 진두지휘를 하겠다는 거예요?
뭘 맡을 필요가 없어요.
어.
항상 장동혁 대표가 상의를 할 것이고 본인이 얘기한 대로 장동혁 대표가 움직여왔던 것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번에도 보면 젊은 분들을 많이 영입하겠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
국민 중심 당으로 간다면서 당원 중심 정당을 얘기를 해요.
음.
거기서부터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그럼 그 젊은 사람들이 누가 올 거냐. 당이 이 상황인데 정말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능력 있는 젊은 분들이 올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누가 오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어
뻔하잖아요.
자유대학
그렇죠.
누가 어, 음, 아.
백골단.
그리고 고성국 씨 얘기한 대로 그러면서 점점 뭐 외연을 넓힌다면서 더 오른쪽에 있는 분들하고 뭔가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고성국 씨 말대로 그분들에게 원래 저희 당에 없었던 분들에게 뭐 영남의 자치단체장 뭐 삼십 석이라든지 그런 게 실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